갖고.
아니 어머니, 그 저기 뭐야, 요거 말고 또 뭐 딴 걸 한 게 있나요? 내가 뭐 그 앞전에 그, 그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.
앞전에는 안 줬어.
그 이후로.
응. 앞, 앞전에는 오, 이 꽃이 이파리가 오글오글해서 그거 약만 있잖아.
예. 그건 좀 깨놨나?
그거 다 깨놨지. 요, 어, 오글오글이 갖고 얘가 저기서 다 깨놨어.
어, 그건 다 깨놨고, 어, 여기가, 어, 거기가.
응, 다 오글오글이 갖고.
근데 지금 이게 문제인 거잖아요.
어, 이게 문제단 게 이것이.
지금 이, 아, 이 앞에 거에.
어, 이파리가 그렇게 싹 점빼기 버려갖고.
삼 일 전에는 안 그랬는데.
아, 저번에 왔을 때는 아무렇지도 않았어.
그러니까
근데 갑자기 저 안에서
여기 보고 우리 여기 모종도 바로 있으면 쳐다보고.
어디 <laughs>
계란이
모종.
어디 위에, 이 위에 있어요?
여기 위에 이쪽, 이쪽으로는 아니고 저 모종 밑으로 있어.
어, 알았어. 어, 일단 알았어요. 요거 하고 제가 올라갈게요.
나 집에 가서 칼 갖고.
예. 음.
줄 주려고 보는데 우리 큰 놈은 그거 시방도 줄 쓰고 안 주려고 그래요.
그러면은, 어, 어, 알았어요. 내가 좀 이따가 갈게요.
바로 모종 밑에 있어.
음.
모종 올라가면 바로.
그때보다는 작황이 조금은 다 깨난 것 같은 모습을 보이긴 하는 것 같은데,
아니 저번에 저거 한 것은 좀 많이 깨놨지.
그죠?
저 감나무 잎에가 새로 두 나무 생겼다고 했잖아. 내가 그놈이고 요놈이고.
감나무 밑에?
어, 그 감나무 밑에 가면 그거 너무 생겨났잖아 지금.
아, 아.
어, 그거 다른 놈은 그대로 그대로 놀이도 졸졸 아니여. 다른 놈은.
지금 그, 저, 그 앞전에 내가 뭐, <laughs> 솔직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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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요.
여버지가 두 개 있는데 안 줘라 그렇게. 여기 있잖아요. 이것도 안 졸던 아니에요. 저번에 찍어간 거 이것은.
예, 예, 예.
저건 안 찍어간 거.
어,
근데 이파리는 이렇게 괜찮은데 노란 게 좀 삼했는데 저리 점 찍어진 게 지랄이단 게.
아니, 예. 아니, 이제 이렇게 되다가 조직이 괴사가 되니까.
이게 깨나면 다행인데 꽃이 막 키도 크고 벌써
아니, 이제, 이제 지금 이런 것은 포기를 하더라도, 예를 들어서 포기를 하더라도 그 이후로 번지든 않게끔 이렇게 해야 되는데, 고추는 그런 대로 정상적으로 달아서 이대로만 잘 커주면 되는데, 음,
더는 아니야지. 이게 뭐 이대로 크면 좋아한 게 이제 김치 칼 때는 이제 두 개랑 뽑을 망저. 그거는 우리 사정이고 이제 늦게 줬은 게.
어, 나 이거 하나만 뽑읍시다. 이거, 이?
뽑아요. 뽑아.
어, 요거, 요게 어차피 요 두 개는 못 쓸 것 같아. 이파리 여기 보니까.
저거 앞에 치도 못 써. 저 세 개는.
그러니까 여기 세 개, 요거까지 잘못하면 지금 옆에 거랑 지금 계속 이렇게 되거든.
응. 여기 조금 더 백이잖아요. 연들이 깨끗하고 여기까지는.
음, 음.
하나 뽑아.
그죠?
응.
이제 왜 그러냐면 뿌리의 생육 정도에 따라서 요걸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.
근데 저것도 심어놔도 돌이지더만.
어디요?
여 째까는 거 심어놓은 것도 저 돌이지잖아요.
아, 저거? 어, 저것도 그냥 뽑을 거예요. 하나만 더. 요, 요거.
하나만 더. 어, 그 새까만 심은 건데 노리진다는 게.
음, 잠깐만.
뽑아보리. 그냥 쑥 뽑아버려.
아니, 아니, 좀 보려고.
뿌리만 보려고?
예, 아니, 아니, 뽑을 건데 좀 이쁘게 뽑아보려고. 그냥 쭉 안 당기고.
그러면 호맹이로 파죠?
근데 얘도 마찬가지잖아. 얘도 지금.
그 하나 심고 가도 올랐다는 게 그거.
그죠?
쫌복이, 쫌백이잖아.
음.
아이, 내가 파줄게, 호맹이로.
아니에요. <laughs> 괜찮아.
손 베린 게.
아이고, 손 이까 이거 뭐 씻으면 되지 뭐.
아이, 그래도 손을 안 베려야지.
뭘. 아니, 부정근만 있는 건지
장사한 사람이 손 베리면 대관이.
아니면 원뿌리에서 다 뿌리는 잘 뻗었네.
잘 뻗어서 잘 컸어.
음,
근데 갑자기 건단 게. 저 뽑아낸 것도 그냥 뿌리가 이렇게 생겼더란 게 저번에 뽑아낸 것도.
어, 일단은
잘 컸잖아, 뿌리는.
일단은
이제 놓아두면 이제 저 위에 또, 또 첫순 나는 있으니 갖다 심으면 돼요.
음,
이렇게라고 따게. 거기서 여보.
아, 저순이 또 있다고요? 저, 저, 저순 난 거?
첫순 끊어먹은 저거 그냥 전압, 이런 친구도 두 나무가 한 나무가 있더라고. 야금도 본 게. 그, 그 새파란 심었는데 놀이지잖아.
요 놈도 그러네. 요 놈도.
그 원래 그래서 그 저 옆에 집까지 한 줄 다 그랬어. 이렇게.
아,
표시나잖아. 이렇게. 여기 뽑은 데서 이렇게.
아,
저, 저기서부터 이렇게 하고.
아, 요 놈 거까지.
어, 이놈, 이놈에서 이렇게 하고. 근데 많이 깨놨어, 야는. 그래도, 요.
지금 그 뿌리에다 주는 거 남았나요? 그 남았어요?
남았지. 응, 남았어.
어, 어, 잠깐만 요거 하고 내일, 내일 한번 주셔도 되거든요.
주지 마라 해서 안 줬지, 남았지. 이거?
음, 예, 예, 예.
뿌리다가 줘?
근데 이제 지금 아이고 빛이 이렇게 돼 버리니까 빛이 햇빛이 이렇게 비치니까 너무 노랗게 나오네. 어떻게 해야 돼?
아니요, 덜 놀아. 덜 놀아요.
그러니까 이게 앞전보다는 훨씬 좀,
어, 앞전보다 훨씬 나서졌어, 요.
어, 조금 이제 조금 색깔이 돌긴 하는데, 음,
음, 야도, 야, 그 시들도 않고 나서졌다고 내가, 내가 딱 보면 안게 나서졌어. 근데 어머니도 생기나고 내가 걱정해서 그렇지, 다 안 생기나고 좋아야 하는데.
하, 그러니까, 음, 요 잠깐만 어머니 나 방송 잠깐만 하고, 어, 제가 약 진짜 내가 약 하려고 내가 갖고 왔으니까 내가 약을 할게요.
응, 응, 방송, 아니, 물을 더, 물 좀 더 부어.
잠깐만 계셔봐. 물 한 통, 한 통, 한 통 하세요.
한 통이야 좀 더 붓고 떠다 놓으려고.
예. 예. 예, 태인원예박사입니다. 음, 제가 여기 지금 요 근처에 손님 어머니 댁, 예, 그, 그죠? 통상적으로 저 어머니라고 불러요. 저희 어머니보다, 어, 연배가 더 있으신 분이기 때문에. 어, 근데 이제 고추가, 어, 여기에 저희 집에서 가져간 고추 모고 했는데, 지금 이렇게 보면 다른 놈들이 정상적으로 잎이 이렇게, 어, 발생이 되고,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달리는 고추 모습이나 보면은 어차피 지금 여기 일화방에 있는 놈도 있고, 여기 보시면 일화방이 이렇게 크게 이렇게 달린 놈도 있지만 그 이후에 이렇게 멀쩡한 것이 있는 반면에 요거 같이 고추가 엽이 원래 이거보다 하였었거든요. 아, 이제 황백이죠, 황백. 예, 이렇게 돼 있다가 지금 관주로 좀 넣어주고 해서 그나마 조금은 조금 좋아진 모습이긴 한데, 좀 요런 부분들은 지금 철 결핍으로, 철 결핍하고 세균성으로 좀 보고 지금 저는 약을 처방을 하려고 그러거든요. 요 부분이 이렇게 발생이 됩니다. 이게 이제 뭐 아랫잎 뭐 마그네슘이나 뭐 그런 부분들, 뭐 뭐 질소 부족이라든가 그런 부분이 있는데, 맨 위에 이런 현상은 보통 이제 철 결핍으로다가 이런 현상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철 베이스로 된 제품하고 세균성 약하고 같이 처방할 예정입니다. 솔직히 여기에다가 질소를 좀 세게 해가지고 마그네슘이나 질소를 예전에도 저도 처방을 했는데 일시적이더라고요. 음, 일시적인 그런 부분이 있어서 어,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좋아져요. 어, 이제 질소 위주로 해가지고 처방을 해가지고 어, 이런 식으로 처방을 하게 되면 조금은 이파리가 조금은 좋아지는 경향이 있으나 그 이후에 나가는 이 화방들, 화방들이 어, 기형으로 나오거나 또는 어, 이쁘지 않게 이런 식으로 어, 발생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감안을 해서 어, 지금 제가 세균성 그 옥시테트라사이클린하고 옥솔린산하고 섞어진 약제하고 그 영양제 중에 철 베이스로 된 그 제품을 시용을 할 예정입니다. 이 부분은 제가 직접 약을 <laughs> 약을 저희 어머니한테 약통을 빌려 가지고 약통을 빌려 가지고 지금 어, 살포를 할 예정이고요. 요런 부분들은 지금 솔직히 얘기해서 제가 요 케이스는 좋아진 케이스도 있지만 솔직히 지금 발생이 안 되고요. 이 밑에 이 고추들이, 이 고추들이 아래 고추들이 좀 어느 정도 큰 상태에서 장마기 때, 장마기 때 또는 저 비 온 다음에 또 이렇게 하, 이렇게 노랗게 이렇게 되는 그런 경우들이 있었는데, 어, 이렇게 빠른 시간에 일찌감치 이렇게 발생이 되는 건 솔직히 처음이어서 제가 직접 지금 약제를 살포를 하고 실험을 하려고 하고, 하고 있습니다. 어, 요런 부분들 이게 이제 일시적으로 질소나 마그네슘 말고 어, 그 외에 어, 어, 요런 부분에 좀, 아, 이렇게 했더니 백 퍼센트 어, 화방이 이런 식으로 정상적으로 잘 나-, 올라오고 어, 그런 경험이 있으시다면 이런 또한 뭐 댓글로 좀 남겨주셔가지고 정보를 공유를 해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또 어떤 분들은 보통 이제 요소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이게 요소나 그런 질소 부분을 간단히 해서 어, 어느 정도는 왁구를 만들 수 있지만 저는 이제 근본적인 그런 부분들을 좀 이렇게 치료를 하고자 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. 어, 어찌 됐건 이런 부분들, 어, 좀 좋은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좀 댓글 남겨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고요. 아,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